어, 이거 저 맞아요? 딴 사람 같죠? 어머, 정말 신기하다. 어머, 어쩜 이렇게 자연스럽지? 어떠냐고요? 진짜 알턴니가 쏙 빠진 느낌이에요. 다른 데는 다 멀쩡한데 윗머리만 빠지는 거 얼마나 짜증나는 줄 아세요? 위에만 똑딱 간단하게 가리니까 이거 보세요. 완전히 사람이 달라 보이잖아요. 어쨌든 제 진짜 머리는 아니니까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 걱정했었거든요. 근데 진짜 제 머리하고 똑같지 않아요? 가발인 거 티 안 나죠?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무도 구분 못할 것 같아요. 처음에 두피 부분 보고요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진짜 두피 같아요. 섬세하게 만든 만큼 너무 자연스러운 거 있죠? 그리고 휑한 것도 휑한 거지만 윗머리 볼륨이 사니까요. 십 년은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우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사실 썼을 때 답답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게 워낙 가볍고 머리에 착 달라붙으니까 의식 안 하면 쓰고 있는 것도 까먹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쓰는 게 정말 간단하다는 거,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가발이 아니라 자신감을 선물 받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사진 많이 찍고 가려고요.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하세요. 우리 자신 있게 당당하게 살아야죠.